한화 이글스가 스타 투수 류현진과 전례 없는 8년 계약을 체결하면서 역사적인 기록을 세웠다. 이 계약은 1,700억 원, 약 1,350만 달러에 달하며 옵트아웃 조항과 양측이 합의한 기타 비공개 조건들을 포함하고 있다. 이 엄청난 계약은 이전의 한국 야구 역사상 최대 계약 기록을 깨며 양의지의 1,520억 원 계약을 넘어섰다. 류현진은 이글스의 둥지에 익숙한 베테랑이다. 그는 2006년부터 2012년까지 한화에서 프로 경력의 첫 7시즌을 보내며 98승 52패, 평균 자책점 2.80, 1238 탈삼진을 기록했다. 그의 마운드에서의 성공은 그를 메이저 리그 베이스볼 MLB로 이끌었고, 그는 10년간 MLB에서 재능을 선보인 후 한화로 돌아왔다. 계약의 금액이 헤드라인을 장식한 반면 계약 기간이 눈길을 끌었다. 37세의 류현진은 45세까지 한화에서 투구하기로 약속했다. 이는 류현진의 팔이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프로야구의 혹독한 환경을 견딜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한다. 상식적으로 류현진이 투구팔을 잘 관리하고 체력을 유지한다면 높은 수준에서 계속 경쟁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그의 KBO 복귀 첫 시즌 초반 성적은 그의 장기적인 활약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다. 올해 12번이 선발 등판에서 류현진은 평균 자책점 4.09를 기록했으며 이는 한화에서의 그의 경력 중 가장 높은 수치다. 최근 크티 위즈와의 경기에서 무실점 경기를 포함해 일부 개선된 모습을 보였지만 전체적인 성적은 그가 한국에서 떠나기 전과 비교해 미흡했다. MLB로 떠나기 전 류현진은 한화에서 7시즌 동안 한 번도 평균 자책점 4.00을 넘은 적이 없었고 2009년의 3.57이 최고 기록이었다. 류현진의 KBO 복귀에서의 고군분투는 여러 요인들의 결합으로 설명될 수 있다. MLB 계약 협상이 부진한 성적 때문에 중단되면서 한국으로 돌아오기로 결정한 류현진은 두 리그 간의 차이에 적응하고 제대로 준비할 시간이 부족했을 수 있다. 또한 KBO에 도입된 자동볼 스트라이크 ABS 시스템이 류현진에게는 도전 과제가 되었는데, 그는 이 시스템의 엄격한 스트라이크 존에 대해 눈에 띄게 좌절한 모습을 보였다. 이러한 초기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희망적인 요소들이 있다. 류현진은 적응의 징후를 보였으며 지금까지 단 한 개의 홈런만을 허용하며 공을 잘 컨트롤하고 있다. 그러나 그는 이제 30대 후반에 접어들고 있어 시즌 내내 체력과 효율성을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남아있다.
이것은 류현진의 8년 계약에 숨겨진 의미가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한다. 이것이 류현진을 미래의 감독 역할로 키우기 위한 장기 계획의 첫걸음일까? 한 가지 가능한 시나리오는 류현진이 앞으로 3년 동안 풀타임 선발 투수로 계속 활동하다가 선수 겸 코치 역할로 전환하는 것이다. 그 후 점차 더 많은 코칭 책임을 맡으며 8년 계약이 끝날 무렵에는 감독직을 맡게 되는 것이다. 이것은 현재로서는 순전히 추측에 불과하지만 완전히 불가능한 아이디어는 아니다. 국민 타자이자 한국 야구의 전설인 이승엽은 46세의 두산 베어스의 감독이 되었다. 그의 임명은 구단의 특수한 상황에 영향을 받았을 수도 있지만 이승엽이 언젠가는 그의 전팀인 삼성 라이온즈의 지휘를 맡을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마찬가지로 류현진은 한화와의 계약이 만료되는 45세의 많은 전직 선수들이 코칭 역할로 전환하는 나이가 된다. 현재도 류현진은 떠오르는 스타 문동주를 포함한 한화의 젊은 투수들에게 그의 지식과 경험을 전수하고 있다. 여러 면에서 그는 자연스럽게 멘토이자 코치 역할을 맡고 있다. 류현진과 한화 이글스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시간만이 알 것이다. 현재로서는 팬들은 베테랑 좌완 투수가 그의 지배적인 모습을 되찾아 팀의 막대한 투자를 정당화할 수 있을지 지켜볼 것이다. 앞으로의 8년이 어떻게 전개되든 한 가지는 확실하다. 류현진은 이미 한국 야구 역사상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으로서의 유산을 확립했다. 새로운 경력의 장을 시작하면서 류현진은 분명히 도전과 장애물에 직면할 것이다. 40대까지 엘리트 수준에서 투구하는 데 필요한 신체적 요구는 엄청날 것이며 그는 속도나 구종의 저하를 보완하기 위해 그의 게임을 조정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그러한 조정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동안 그의 기술을 깊이 이해하고 상대 타자를 압도하는 능력을 일관되게 보여준 류현진일 것이다. 필드 밖에서 류현진의 클럽하우스 내 존재감과 리더십 자질은 그의 경기장에서의 기여만큼이나 한화 이글스에 귀중할 것이다. 최고 수준의 경험을 가진 베테랑으로서 그는 팀 문화를 형성하고 한화 선수들의 다음 세대의 본보기가 될 기회를 가지고 있다. 젊은 투수에게 기술적 조언을 제공하든 고군분투하는 팀 동료에게 감정적 지원을 제공하든 류현진의 영향력은 기록지 너머로 확장될 것이다. 앞으로 8년 동안 류현진의 경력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예측하기 어렵지만 그의 야구 지식과 리더십이 한화 이글스와 한국 야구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점은 분명하다. 류현진이 40대에도 올스타 수준의 투구를 이어가며 확률을 뒤엎고 기록을 새로 쓸 수 있을까? 그는 코치로서 매끄럽게 전환하여 이글스를 새로운 높이로 이끌 수 있을까? 아니면 전혀 다른 길을 걸으며 프런트 오피스 역할을 맡거나 야구 외의 기회를 모색하게 될까?
이것들이 류현진과 한화 이글스를 향후 몇 년간 정의할 질문들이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이 여정은 매우 흥미진진할 것이며 류현진이 한국으로 돌아온 결정은 앞으로 여러 해 동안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글스 팬들과 한국 야구 팬들에게 류현진의 복귀는 큰 흥분과 기대의 순간을 의미한다. 국가에서 가장 사랑받는 스포츠 영웅 중 한 명이 다시 마운드에 올라가고 모든 것이 시작된 팀의 색깔을 입고 투구하는 모습을 볼 기회는 일생에 한 번 있는 기회이다. 앞으로의 길이 길고 불확실할지라도 류현진과 이글스 모두에게 잠재적인 보상은 이루 헤아릴 수 없다. 옛 말대로 야구는 인치의 경기이다. 류현진과 한화 이글스의 경우 그 인치는 단순히 볼과 스트라이크, 승패의 문제가 아니라 큰 꿈을 꾸는 선수와 팀의 지속적인 영향을 측정하는 것이다. 스포츠 세계에서 8년은 긴 시간이다. 하지만 그것은 또한 진정으로 특별한 것을 구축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마지막 투구가 던져진 후에도 오래 지속될 유산을 말이다. 그래서 이번 시즌과 그 이후에도 류현진이 이글스를 위해 마운드에 오를 때 팬들은 숨죽이며 지켜볼 것이다. 그들은 역사가 만들어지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음을 알 것이다. 이 대담한 실험의 결과는 아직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류현진과 한화 이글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결국 야구는 단순히 점수판의 숫자나 기록 체계 줄이 아니다. 그것은 선수와 팬 모두의 꿈과 열망, 함께한 투쟁과 승리를 통해 형성된 유대감, 그리고 가장 도전적인 과제도 극복할 수 있는 인간 정신의 지속적인 힘에 관한 것이다. 류현진과 한화 이글스에게 앞으로의 여정은 길고 길이 불확실할 수 있다. 하지만 재능, 결단력, 약간의 운이 있다면 무엇이든 가능하다. 그리고 옛 말처럼 그것을 건설하면 그들은 올 것이다. 이 경우 이글스가 건설하고 있는 것은 단지 팀이 아니라 시간을 견뎌내고 다음 세대의 선수와 팬들에게 영감을 줄 유산이다. 경기가 시작되고 류현진과 한화 이글스의 이야기가 펼쳐지기를 기대해보자. 이것은 확실히 시대를 초월한 이야기가 될 것이다.